많거든요. 마인들 제대로 심는다면.
아, 근데 지금 쎄빠닥 선수는 노로보 아비터. 아,
Stargate.
네, 그니까 다크 쓴 다음에 이제 아비터를 가주겠다. 그니까 상대의 공격적인 타이밍에 대비를 해가지고 어 그런 움직임을 준비한 건데, 이렇게 오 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승리를 위해 두 걸음 남은 두 팀입니다. 열한 시 빨간색 프로토스 에스비디 쎄바닥 선수의 진영입니다. 더샤이닝의 감독! 감독님! 혓바닥! 쎄바닥, 길바닥, 마루바닥, 방바닥! 쎄바닥 선수가 출전을 했어요.
다, <laughs> 다 나오네요.
한 시입니다. 여기는 바로 에이비 카카로스의 우영호 선수의 진영입니다.
<laughs>
아이고야! 그리고 아까 누구야? 누구야? 삼백 개!
망고님, 망고님 백 개, 인디님 삼백 개.
우리 인디님 삼백 개, 루이스 망고님 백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멘트는 하고 주세요.
네,
<laughs> 멘트는 하고.
다 했습니다. 자, 오 세트예요.
네.
서킷 브레이커 에스비디 쎄바닥 우영호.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이 경기가 정말 중요한 경기가 됐죠.
그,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 대 이기 때문에. 네.
정말 어, 더샤이닝, 에이비 둘 다 뚫릴 텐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이 경기에 대한 무가가, 무게감은 더샤이닝의 이 쎄바닥 선수가 클 거라고 봅니다. 왜냐? 감독이에요. 정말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 있는 그런 경기인데다가 긴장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어, 그쵸. 아무래도. 아, 저랑 비슷하시네요.
그렇습니다. 사실 이 뭐 뭐 헬분들 말고 L 이하만 돼도 사실 이 대회 출전 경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 헬투 정도만 돼도 솔직히 그렇게까지 막 그렇게 경기 많이 출전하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긴장이 엄청 되거든요.
그쵸.
자, 그런데 자, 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진작에 들은 얘기가 하나가 있어요. 쎄바닥 선수가 어떤 전략을 쓸지 어 저는 대충 예상은 되는데요. 어 스포일러 하지는 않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건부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이 우영호 선수 등급 판정을 얼마 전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 선수 스타일 본진 플레이면 무조건 투팩이고 앞마당을 먹으면 육 팩 타이밍이에요. 공격, 공격 타이밍.
어, 그래요?
저그전에서는 팔 barrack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barrack을 여덟 개 지어가지고 팔 barrack, 심지어 십 barrack 하더라고요.
예?
앞마당 먹고 십 barrack 뽕뽑기. 그래서 확실히 성깔이 있는 선수고, 네네네, 성깔이 있는 선수고 스타일 확실한 선수입니다.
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 선수 경기 보고 박수를 이렇게 치면서 딱 얘기를 했죠. 이게 바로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고 이게 바로 스타크래프트다.
아.
그래서 저는 이런 선수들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고, 그렇기 때문에 건부아 선수가 과연 이번에 투팩 또는 앞마당 먹고 타이밍 러쉬 둘 중에 뭘 선택할지 봐야 되는데, 지금까지 움직임 가스 조절하는 거 보니까 앞마당 먹고 뽕뽑기가 좀 예상이 돼요.
예, 우선 가스 조절을 하고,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이 선수 앞마당 먹으면 또 육 팩 타이밍으로 진짜 시원하게 뽕뽑기 하거든요.
어,
업테란을 안 합니다. 절대 안 해요.
어, 전 처음에, 처음에 팔 barrack 듣고 팔 barrack 할 줄 알았는데 팔 barrack이네요. <laughs> 여덟 개 지어서.
그렇죠. 팔 barrack이 말 그대로 인구수 팔에 barrack을 짓는 게 아니라 barrack을 여덟 개 지어서 팔 barrack이라는 거예요.
여덟 개 지어서. 와, 깜짝 놀랐네요.
예. 자, 우리 쎄빠닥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십삼 렉,
이십삼 렉이네요.
이십삼 렉 지금 말씀드립니다. 이십삼 렉 이십오 다크. 이 선수 다크 쓴다고 했어요.
아, 그래요?
왜냐? 상대 투팩 예상하고.
자, 근데 하지만 지금 가스, 가스 조절하고 있거든요, 지금.
네.
어, 다시, 어, command 짓고 넣었나요?
네, 아마 아둔 지을 거예요. 쎄빠닥 선수. 지금 이제 아둔 짓습니다. 인구 이십오조. 아둔 짓는다 했거든요. Probe 시죠. 아둔 짓습니다.
아둔 짓네요.
그러니까요, 얘기했어요. 하지만 투팩 맞춤으로 하는 건데 투팩이 아니라 언더 command를 현재로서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건부아 선수, 여기서 우영호 선수가 만약에 엠백까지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짓는다면 빌드 선택 자체에 있어서는 우영호 선수가 나쁘지 않은 게 되는 거예요.
그쵸, 빌드 먹었죠, 그렇게 된다면.
그렇습니다.
어, 에스씨브이 올라가는데요, 올라가는데요? Starport?
오!
건보 선수 Starport?
팩스타?
네, 팩스타거든요?
야! Command 봤어요. 일단은 쎄빠닥 선수 확인했습니다.
어, 커, command 봤죠?
Vulture 나오는 것, 것까지 봤기 때문에 쎄빠닥 선수 입장에서도 다크를 한 마리 정도만 찍고 나서 여기서 운영을 준비를 해줘야 되겠고, 벌써 요 정도 나오면은 dropship을 예상할 수가 어느 정도 있고,
어, 저,
아!
어,
쎄빠닥!
어, 이건 좀 아쉬운데요?
혓바닥 낼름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laughs>
아, 약간의 위기입니다. 우영호 선수 입장에서는 기회죠.
자, 어, mine up 이러면, 어, mine up인데요? 이렇게 되면은 다크가 먹히지 않을 확률이 좀 많거든요? 마인을 제대로 심는다면?
아, 근데 지금 쎄빠닥 선수는 노로보 아비터. 아,
Stargate.
네, 그니까 다크 쓴 다음에 이제 아비터를 가주겠다. 그니까 상대의 공격적인 타이밍에 대비를 해가지고 어, 그런 움직임을 준비한 건데, 이렇게 되면 중요한 거는 dragoon 배치도입니다.
그렇죠.
예. 아무튼 dropship만 잘 막아내면은 쎄빠닥 선수에게 기회가 되는데, 기회가 될 수가 있는데, 문제는 첫 dropship을 얼마나 잘 막아내느냐를 좀 잘 봐야 되겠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된다면은 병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dropship이 털릴 확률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사실.
그렇죠. 이거는 사실 지금 쎄빠닥 선수가 분석을 굉장히 잘한 게, 이 선수가 dropship을 잘 안 썼거든요. 그래가지고 당연히 dropship을 안 쓰겠지라고 생각한 건데, 이거는 또 반대로 우영호 선수가 진짜 잘했어요.
네.
상대가 dropship 안 쓸 거를 예상을 했는지 자기 스타일대로, 그러니까 평소에는 dropship을 안 쓰는데 이번에는 야, dropship을 사용을 하는 모습이네요.
어, 그쵸. 이런 게 대회란 말입니다, 사실은. <laughs> 이런 게 대회예요.
근데 근데 잠깐만요. 근데 잠깐만요.
네.
다크가 만약 dropship을 본다면 조금 얘기는 달라지거든요.
본다면? 본다면? 본다면?
아, 못 봤어요!
아, 못 봤어요. 못 봤거든요.
마인 때문에 다크도 죽습니다!
아이, 못. 아니, 다크도 죽어요. 마인 때문에. 아. 어, 근데 두 번째 다, 아, 다 죽었네.
아!
다 죽었네요.
맞춤을 준비했는데 오히려 반대로 역맞춤을 당합니다.
아, 이렇게 되면 털,
전혀 예상하지 못한 dropship이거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아니, 이건 사전 계획이 없었어요.
사전 계획이 없었나요?
없었죠. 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 빌드를 제가 말씀드린 거거든요.
살림 잘못이네요, 그러면.
제가 잘못했네요. 아, 아 근데 이건 진짜 예상 못한, 못할 수밖에 없었고, 쎄빠닥 선수도 사실 얘 이거 하기 전에 등판을 본 거를 봤어요.
아,
우영우 선수가 어떤 스타일인지. 아, 그래가지고 확신했거든요.
그렇죠.
강한 확신을 해가지고, 아, 이건 노로보 아비터 한 다음에 육 게이트 팔 게이트 뽕뽑기 해버리는 무조건 이거는 개맞춤이기 때문에 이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dropship을 쓸 걸 전혀 예상을 못하고 기회가 생긴 건보아 선수입니다.
와, 이렇게 되면은, 어, 기회가 생겼죠.
아, 역, 역시 타이밍 러쉬.
팩토리 늘리죠. 건보 선수.
그러니까 다 예상은 했어요. 무조건 이 선수가 타이밍은 맞는데 dropship은 약간 예상에서 어긋난 거죠.
아,
아, 많은 피해를 받는 모습입니다.
아, 지금 쎄빠닥 선수 다크 두 마리 가는데 스캔 이미 달렸거든요, 이제는.
그래도 만약에 vulture 컨트롤하는 동안에 앞마당을 못 본다면은 조금 얘기는 달라질 수가 있겠죠.
아, 하지만 그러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어, 막았습니다. 아, 네, 막아도 피해가.
과연. 아이, barrack을 때리면 안 되죠. 쎄빠닥 선수,
아!
이게 barrack을 때리, 아,
세상에서 가장 빠른 다크, 지금을 줄임말이 쎄빠닥인데 다크 템플러의 화력을 못한다면은 이것은 곧 우영우 선수의 승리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아, 정말 방금 딱 그 두 마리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냥 들어갔어야 되는데 barrack을 때리네요. <laughs>
한 마리 한 마리 나눠 써야 돼요. 앞마당에 한 마리, 본진에 한 마리.
네. 아,
아...
이렇게 되면 타이밍 나오면 어떻게 막죠?
막으려면은 계속 다크 찍고 아비터의 cloaking을 통해서 계속 테란의 스캔을 빼먹으면서 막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 근데 문제는 이제 테란이 오팩이고 타이밍 준비하는데, 문제는 토스가 probe가 워낙에 잡히다 보니까 게이트가 못 늘어나고 지금 당장 사 게이트를 돌리기에도 자원이 엄청 부담스럽습니다.
아, probe도 너무 없네요, 지금. 그렇죠. 이곳에도 많이 차이 나거든요.
쎄빠닥 선수가 이제 상대 타이밍 나올 걸 아니까 게이트를 짓는 거예요. 요거는 맞는데 probe가 워낙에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진짜 쎄빠닥 선수의 미칠 듯한 그런 수비가 나와야 돼요.
네.
자, 자, 이거는 좋아요. 이거는, 이거는 어, 오더대로 잘 가고 있기는 합니다.
네. <laughs> 잘 가고 있나요?
예.
<laughs>
자, 아비터 한 마리 나와가지고 서치 가는 것도 좋아요. 상대의 움직임을 체크를 하는 거고 발목을 묶는 거죠.
네.
근데 one vessel이 이제 나올 거고요.
어,
야, vessel 타이밍. 이 아비터 다음에는 병력을 한번 빼야 되기는 해요. 그러면 시간을 끌 수 있는 여지는 있거든요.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쎄빠닥 선수.
그렇죠. 한 번 시간 끌죠. 이렇게 되면.
그렇죠. 이거 리콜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것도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강의를 했던 부분인데 아비터 나오면 그냥 서치를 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잘했습니다.
네. 어, 이거는 시간 벌어준 건 정말 좋았네요.
그렇죠. 이러면은 서치의 역할과 시간을 끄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이기 때문에 어 이거 쎄빠닥 선수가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네.
자, 아머리가 있기 때문에 이제 골리앗이 추가적으로 나올 것 같은 건부아 선수, 거기에다가 vessel까지 나오기 때문에 아, 결국 이거는 나갈 것 같네요.
어, 이게 지금 근데 zealot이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음.
이 병력을 dragoon만으로는 막을 수는 없거든요, 사실. 아, 근데 아비터가 잡히면 안 돼요. 아비터가 잡히면 안, 안, 안 되거든요.
그렇죠. 아비터가 안 잡히는 상황에서 서치를 하고 의도를 체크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아, 이게 그리고 dragoon의 자리도 너무 안 좋아. 이게 나가 있어. 그나마 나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안쪽에 있으면은 토끼몰이 당하거든요.
네. 자, 알기 때문에 이제 쎄빠닥 선수도 자, 칠 게이트까지 늘린 거예요. 제가 육 게이트나 팔 개 뽕 뽑기 한 다음에 막으면 무조건 이긴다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사실 이거는 알고서도 막기가 좀 많이 부담스러운 상황이에요.
빡세죠. vessel까지 나와 있고요. 골리앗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제서야 로보틱스 올려주고 있는 쎄빠닥 선수이기 때문에 상황이 많이 버겁고, 사실 이거를 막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떻게든 다크나 cloaking zealot으로 막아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문제는 테란이 vessel이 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이엠피 맞는 순간 뚝배기 깨집니다. 진짜.
아, 에이피 맞았,
아! 오! 아!
어, 맞았거든요.
쎄빠닥! 시즈 모드 자리 잡힙니다!
아,
시즈 모드!
자리 너무 좋은 자리 잡혔죠?
그렇습니다. 마인까지! 이도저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어요. 야, 이 선수 dropship은 진짜 예상조차 못했네요.
오,
와, 병력 너무 많은데요.
그러니까요. 이거는 L급 이상이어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에요. 티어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도 부담스러운 상황인데 동tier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기기 너무 힘들죠. 아비터를 한 번 더 시간벌이, 시간벌이는 좋아요.
아,
이러면서 테란의 병력을 빼게 만드는 그런 효과죠.
시간벌이 좋지만 들어가죠.
아, 안 낚여요, 안 낚여요, 안 낚여요.
이거는 더 이상 죽지 않는다.
나오는 걸로 막겠다. 가는 모습입니다. 갑니다. 에이비 카카로스가 삼 대 일을 만들어냅니까?
아, 삼 대 이로 가나요?
기적의 에이비 카카로스, 미라카 에이비 카카로스!
에이비?
오늘 경기만 잡아내면 정말 대박이죠.
아,
로템의 상대는 더샤이닝이 아니라 에이비 카카로스라는 겁니까? 와, 우영호! 이영호 선수와 이니셜 이름 똑같습니다. 우영호!
아,
대박입니다. 와, 삼 대 이! 더 샤이닝이 삼 대 이로 현재 이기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인데 에이비 카카로스가 프레시 화이트 인디밴드이어 더 샤이닝마저 압박을 합니까?
아,
정말 대단합니다, 에이비 카카로스!
와, 대단하네요. 정말.
그러니까요, 정말 이게 말이나 되나 싶을 정도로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는 에이비 카카로스와 우영호 선수!
아, 이렇게 되면 육 세트가 더 기대가 되는데요, 사실.
더 기대가 되고 더 샤이닝 입장에선 침이 바짝바짝 마를 수밖에 없겠죠!
와,
아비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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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요! 살았습니다. 그나마 그나마 다행입니다.
아비터 죽어요.
그나마 다행인데 아, 테란의 본진 병력이 산더미입니다. 산더미에요, 산더미. 올라갑니다. 아쉬운 나머지 감독이 아쉬운 나머지 감독으로서 책임감, 이 경기 출전의 무게감을 느꼈기 때문에 현재로서 지지를 못 치고 있지만 사실 경기는 졌습니다.
아,
경기는 우영호가 잡아내는 모습이네요.
와, 뒤에 병력 좀 숫자 더 오면은 지지가 나올 것 같은데요.
야, 이거는 제 아무리 다음 경기 진짜 셀의 최강자라 할 수 있는 호비 선수라고 하더라도 정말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부담스럽죠? 아니 오늘 엔트리가 진짜 더샤이닝 입장에서는 헬원, 헬투, 헬, 벨, 셀, 일, 일 셀 뭐 다 강한 그런 선수만 나왔는데, 아니 그런 강한 선수를 상대로 와 진짜 에이비 카카로스 믿기지가 않네요.
그쵸. 어, 미라클 에이브이.
드림팀 더샤이닝 상대로 모든 팀이 가장 무서운 팀이 어디세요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저희는 더샤이닝 뽑겠습니다라고 과감하게 얘기를 할 텐데 그런 더샤이닝 상대로 삼 대 일을 만들어내네요.
아,
제제!
와! 에이비 에이스 오브 비주얼! 에이비 카크로스의 맹활약은 과연 결승전까지 가야 할 것인가? 더 기대가 되네요. 아니, 기대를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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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처럼 끝이 없습니다. 까도 까도 끝이 없이 나와요. 대단한 상황입니다.